서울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동네는 과연 어디일까요? 오늘 실제 서울 시민들의 목소리가 담긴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 순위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이 질문 먼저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동네, 과연 얼마나 만족하고 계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쉽게 대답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이게 바로 서울 시민들의 거주지 만족도를 평균 낸 점수입니다. 100점 만점에 70.75점. 어떠세요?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매긴 점수와 비슷한가요? 아니면 차이가 좀 큰가요? 이 점수가 오늘 이야기의 기준점이 될 겁니다. 오늘 저희가 계속해서 보게 될 핵심 지표가 바로 이 생활만족지수 LSI인데요. 단순히 좋다, 나쁘다 이런 감상적인 평가가 아니에요. 주거 환경부터 문화생활까지 다양한 항목을 종합해서 객관적인 수치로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데이터가 진짜 의미 있는 이유가 바로 신뢰도 때문입니다. 그냥 인터넷에서 아무나 참여하는 설문이 아니고요. GPS 위치 인증으로 검증된 진짜 서울에 사는 주민 1482명의 목소리를 직접 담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료가 서울의 현실을 그 어떤 것보다 정확하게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1482명의 진짜 목소리는 서울이라는 도시에 대해 전반적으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본격적인 동네별 순위를 보기 전에 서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장점과 단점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역시나 서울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편리함이었습니다. 촘촘한 대중교통망이나 마트, 병원 같은 편의시설, 그리고 안전하다는 점은 대부분의 시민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부분이었죠. 하지만 그 편리함의 대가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살인적인 물가, 매일 겪는 교통지옥, 그리고 어딜 가나 골치 아픈 주차 문제는 서울살이의 대표적인 고충으로 꼽혔어요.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시민들은 자기 집이나 동네의 청결함 같은 주거 환경에는 비교적 만족도가 높은 편이에요. 그런데 영화관이나 공연장, 도서관 같은 문화생활 만족도는 가장 낮게 나왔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결국 내 집은 살기 괜찮은데 막상 밖에서 즐길 거리는 좀 부족하다는 서울 시민들의 솔직한 마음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순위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서울 25개 자치구 중에서 실제 주민들이 가장 살기 좋다고 평가한 동네는 과연 어디였을까요? 대망의 1위는 바로 78.95점을 기록한 서초구입니다. 그 뒤를 이어서 광진구, 송파구, 강남구, 그리고 성동구가 탑5에 이름을 올렸네요.
역시 우리가 흔히 살기 좋은 동네 하면 떠올리는 지역들이 실제 주민들에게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 동네들은 도대체 왜 이렇게 점수가 높을까요? 데이터를 쭉 뜯어보니까 공통점이 딱 보이더라고요. 바로 잘 갖춰진 문화시설과 공원, 편리한 교통, 그리고 깨끗하고 안전하다는 인식이었습니다. 주민들의 만족도를 결정하는 핵심 요인이 뭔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결과죠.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모두가 이렇게 만족하며 살고 있는 건 아니었거든요. 1위의 환호성 뒤에는 우리가 꼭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만족도의 격차입니다. 그 현실이 이 숫자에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1위 서초구와 25위 강북구 두 지역의 생활만족지수 차이가 무려 13.23점이나 나요. 같은 서울 하늘 아래 살고 있지만 주민들이 실제로 느끼는 삶의 질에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이 그래프가 좀 뼈아프게 보여주고 있죠. 이건 그냥 숫자 차이가 아닙니다. 우리 일상의 인프라 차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점수 차이는 실제 주민들의 삶에서 어떻게 느껴질까요? 이제 차가운 데이터를 잠시 내려놓고 그 안에 담긴 진짜 목소리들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5위를 차지한 성동구 주민의 목소리입니다. 보세요. 아까 저희가 분석했던 상위권 지역의 강점들, 그러니까 편리한 교통, 풍부한 문화, 녹지 공간이 이 한마리에 다 담겨 있죠? 데이터가 현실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하지만 상위권이라고 해서 모든 게 완벽한 건 아니에요. 3위 송파구 주민은 편리한 인프라에는 만족하면서도 동시에 고질적인 주차난을 토로합니다. 뭔가를 얻으면 뭔가는 감수해야 하는 현실을 보여주는 거죠. 강서구 주민의 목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편리한 교통이라는 큰 장점 이면에는 비행기 소음이라는 피할 수 없는 단점이 함께하고 있죠. 결국 모든 동네에는 각자의 장단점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25위 강북구 주민의 이야기입니다. 앞서 들었던 성동구 주민 이야기와는 정반대죠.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교통이나 마트 같은 기본 인프라가 부족한 게 삶의 만족도에 얼마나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이게 왜 낮은 점수로 이어졌는지 절실히 느껴지는 목소리입니다. 결국 이 모든 목소리들을 종합해보면 우리는 하나의 중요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서울에서 동네를 고른다는 건 결국 내가 무엇을 포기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강남구의 완벽한 인프라를 원한다면 비싼 집값과 복잡함을 감수해야 하고요. 강북구의 조용함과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을 택한다면 인프라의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는 거죠. 일종의 trade-off 관계인 셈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이번 분석의 가장 중요한 결론이죠. 서울이라는 이 거대한 도시에서 모든 걸 다 갖춘 완벽한 동네, 즉 유토피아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 우리 모두는 각자의 우선순위에 맞춰서 최선의 타협점을 찾아 살아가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다시 드리고 싶습니다. 편리함, 비용, 문화, 쾌적함, 이 중에서 당신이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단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당신에게 진짜 살기 좋은 동네란 과연 어떤 모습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녕, 나는 나우앤서베이 AI야. 설문 초안 작성부터 설문 진단, 결과 분석까지 도와줄게. 그럼 나우앤서베이에서 만나!
나우앤서베이의 위치 인증 기술은 스마트폰 GPS를 써서 응답자의 실제 위치를 확인한다?
네, 직접 반경을 설정하거나 아니면 행정구역 단위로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기존 온라인 설문의 신뢰도 문제를 해결하고 더 나아가서 위치별 교차 분석 같은 기능으로 더 정확하고 세분화된 데이터 분석을 가능하게 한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디지털 설문조사라는 것을 실제 우리가 사는 물리적인 공간과 확실하게 연결시켜 준다는 점에서 아주 중요한 발전이라고 생각해요. 검증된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하니까 여기서 얻는 통찰의 깊이나 질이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